저는 근데 진짜 이거 중요하다. 맞아요. 자기관리.
자기 관리?
자기관리.
지쳐 있어.
되게 지금 기분 좋아요.
그래요?
네.
슬퍼 보여요, 눈이.
내일이 출근이거든요.
네, 또 제 지인 한 명을 만나서 취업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현재 백화점에 다니고 있는 지원팀의 장환석이라고 합니다.
테레비? TV에도 나왔죠?
테레비? 우리 나이가 나오잖아요. 작년에 또 재밌는 경험을 하게 됐고 여러 직장인들의 생활을 좀 보여줄 수 있던 프로그램에 나가 있었는데 지원 업무가 특히나 더 트래킹이 좀 많이 돼야 되는 업무라서 큼직큼직하게만 하면은 내가 나중에 더 힘들더라고. 그래서 조금은 약간 더 메모하고 기록하고 안전하고도 연관이 되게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엄격해야 될 잣대가 분명히 있더라고. 업태 내부의 직무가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나는 좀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다. 변했다고 해야 되나? 적응을 했다고 해야 되나?
적응이죠, 적응.
<laughs> 꼭 그런 건 아니고 영업 마케팅이 어울릴 것 같고, 그러니까 그 회사의 성향하고 내가 거기에 잘 맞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데는 는 것도 있었고, 사실 전 회사가 뭐 알다시피 KPC니까 그러니까 HR 부서의 잡 오프닝이 떴을 때는 그렇게 많이 넣긴 했지.
어쨌든 너도 그런 경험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경험을 어필하는 게 그 당시는 맞다고 생각을 했고, KPC 그 전 회사에 대한 이제 질문이 좀 있긴 했는데 조금이라도 뭔가 경험이 있어 보이는 사람을 선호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지내보니까 뭐 인턴을 금턴 막 이런 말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인턴을 해야만 중요한 건 아니고 인턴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본인의 뭔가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뭔가 활동 결국 필요한 것 같아. 동기들도 얘기를 들어보면 그러니까 본인이 그 직무랑 연관된 어떤가 분명히 했어. 인턴이 됐든 대외 활동이 됐든 대내 활동이 됐든 추가적인 본인만의 역량을 구축할 만한 이벤트는 분명히 있었다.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전 회사가 HR이었고 연계가 그렇게 연결되는 거. 학점이 좋았던 채로 졸업한 것도 아니었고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4.5 만점에 처음에 막 그러면 아 성적 안 좋아 그러면 에이 야 그래도 4는 넘잖아. 그럼 아, 4 무슨 소리야 이러는데 에이 3.5 넘잖아 무슨 소리야 이러 어디까지 가냐면 이제 3점 초반까지 자 내려가. 근데 저희가 시대가 다행인 거죠. 이제 학점이 다가 아니다라는 뭔가 어느 정도의 스트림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럼 저는 학점이 낮으니까 뭘 해야 했겠어요. 뭔가 다른 활동으로 보완을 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활동들, 홍보대사, 학생대사, 교환학생, 인턴, 그래서 뭔가 스토리를 만들어 나갈 어떠한 요소는 확실히 필요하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유한데 그 유함 속에서 뭔가의 엄격함이 생각보다 적응하기 힘들었어.
그럼 회사 조직?
조직 내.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장점은 어디서든 적응을 잘 하는 거였는데 결국에는 일 때문에 힘든 거는 어느 직장이나 똑같은데 결국 사람 때문에 힘든 거라고 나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되게 1차원적인 얘기긴 한데 월화수목 금에 익숙한 우리가 생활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4일을 넘어서 일하면 너무 힘들어. 약간 3일 일하고 하루 쉬고 아니면 뭐 3일 일하고 하루 쉬고.
너가 휴가 낼 때 쉽게 내나?
연차 쓰는 거에 대한 제한이 많이 없고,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오후 반반차, 오전 반반차까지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는 10시 반에 출근해서 7시 반에 퇴근을 하는데 2시간 개념이에요.
반반차가 정확하게 뭐야?
오전 반반차 쓰면 12시 반에 출근하는 거고, 오후 반차를 쓰면 3시 반에 퇴근을 하는 거고.
이렇게 세분화됐네.
그렇죠. 본인의 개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에,
이게 제일 궁금한데 한 6천?
아유 그 정도는 아니고 뭐 up down으로 해주실래요 그러면?
6천 다운이네요. 그럼 4천 up 아닌가?
Up은 맞아요.
네.
어디엔가 저희가 있다는 거 조심스럽기 때문에 저 요거는 이제 함구하도록 up down 정도로.
찾아보면 다 나올 걸.
네.
1년마다 연봉 협상하는 거지.
6월쯤 해서 체결되면 이제 7월에 반영되는. 취업을 할 때는 어쨌든 저도 고민이 많았던 게 이제 업태에 대한 이해. 저는 근데 아 진짜 이거 중요하다. 맞아요. 자기관리.
자기 관리?
자기관리. 저는 자기관리 열심히 했거든요. 막 살 안 찌려고 막 운동 열심히 하고, 취업준비생일 때도 맨날 꾸재재하게 다니면 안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카페 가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잖아. 맨날 막 후드 쓰고 추리닝, 난 그거는 비추.
왜?
그러니까 본인 마음이 가지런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내적인 뭔가 관리를 하면서도 나는 분명히 있다고 봐. 그러니까 물론 아니, 됐고 나 내가 알아서 하는데 뭐 모자 쓰고 후드 쓰고, 아 그것도 자기, 이거는 말 그대로 저의 팁, 제 경험상의 팁. 그러면은 그날 하루도 더 허투루 보내지 않는 느낌이 들어. 나는 그랬어. 그리고 50개 정도 썼을 때 서류 떨어지면 뭐 어느샌가 하도 떨어지면 이제 뭐 떨어지나 보다, 떨어져. 그러니까 약간 멘탈 잡기가 중요하다.
맞아, 맞아.
어딘가 결국은 갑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잘 다니면서 버티고 있고요. <laughs> 좋은 점을 보려고 하다 보면은 더 또 다른 길이 있다고 봐요. 저도 그래서 또 이렇게 다행히 또 흔히 말하는 대기업을 오게 됐긴 했는데 사람 일하는 건 다 똑같으니까 결국엔 사람 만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맞아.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너무 진부하지만 화이팅 해야 됩니다. 화이팅.
본인이 더 화이팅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지쳐있어.
되게 지금 기분 좋아요.
그래요?
네.
슬퍼 보여요, 눈이.
내일이 출근이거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 네. 잠깐 나가고 다시 찍을까?
봐봐.
네.
여기서 딱 나오는 거야, 우리의 다른 점이. 나는 괜찮을 것 같거든?
다른 점도 다른 점인데 나는 이제 이거지. 기왕 하는 거 잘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거야, 내 입장에서.
누구는 막 되겠죠? 뭐 하고 이런 사람도 있어? 있어?